아셨죠? 네, 중심에서 왼쪽 두 개, 오른쪽 두 개 할 때 이런 식으로도 조형을 맞춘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행서. 행서는 또 이 형태로 쓰는 게 또 더 많아요. 자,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돌아와서 이렇게 타고 들어와서 이렇게 내려와요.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타고 들어가는 거예요. 그리고 점으로 찍어도 되지만 그냥 이렇게까지 해놓고, 여기는 한 번에 이렇게 내려가는 이런 자형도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이걸 가지고 그대로 쓸 거예요. 하나, 둘, 셋 해서 여기서 이렇게 들어와요. 이렇게 타고 들어오면서 여기는 쿡 찍어서 점 하나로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이걸 점을 많이 쓰니까 복잡해지니까 아예 연합 네 개 찍으면 하나, 둘, 셋, 넷 찍잖아요. 근데 보통 우리가 하나, 둘, 셋,